샵 이 로그 함수의 최대 최소. 자, 지수함수와 같아요. 첫 번째 그래프. 그리기 어렵다. 치환. 그래도 어렵다. 특수꼴인지 확인하고 산술기하. <clears throat> 자, 로그 함수 그래프 그리기. 점근선 먼저 찾고 보통 진수가 일이 되는 x값에서 y값 찍고 그리고 밑모양 또는 다른 점을 대입해서 그려나간다. 점근선은 어떻게 찾냐? 진수가 영이 되는 x의 값. 왜? 진수는 영에서 정의를 안 해요. 진수가 영이 되는 x값에서는 정의가 안 돼요. 함수값이 존재 안 해요. 점근선이 된다. 봅시다. 자, 로그 함수의 최대 최소를 구하시오. 제한된 범위가 있죠. 자, 그래프. 그래프를 그렸습니다. 처음이니까 자세히. 진수가 영이 되는 x의 값은 이. 그래서 점근선은 x는 이. 점근선 찍고, 쏘리, 흔들렸어요. X는 이. 점근선. 자, 진수가 일이 되는 x의 값. x가 삼일 때 진수가 일이 되면 y는 영. 그치? 그래서 찍고 밑이 이니까 증가 또는 x는 사일 때 y는 일이므로 사일 때 y는 일 찍고 이어주기. 점근선은 만날 수 없어. 뚫을 수 없어. 이렇게는 안 되죠. 그쵸? 그래도 헷갈리면 몇 개 더 대입해서 이어주면 된다. 나중에는 밑 모양 확인 후 개형만 그린다. 이해됐죠? 그런데 주의할 점. 자, 밑에 따라서 보통은 밑에 따라서 이제 개형이 나오는데 부호 주의해야 돼요. 부호. 부호에 따라서 달라질 수가 있어요. 항상 주의. 한번 나오면 그때 봅시다. 그래서 x는 사, x는 육, 최소값, 최대값. 이해됐죠?
자, 기본 흐름이 이렇습니다. 그래프로. 다음 문제 봅시다. 최대 최소 구하래요. 요 범위에서 밑 확인 삼분의 일 감소함수. 그래서 이일 때 최대, x가 팔일 때 최소. 이해됐죠? 자, 그래프 그리기는 한번 해보고, 진수가 영이 되는 x의 값에서 점근선, 진수가 일이 되는 x의 값 영일 때 y는 마이너스 이 찍고 밑 삼분의 일 감소함수 영일 때 마이너스 이 찍고, 자, 이 함수에 x는 a에서 최소값 b를 가질 때 a 더하기 b 하나로 보는 겁니다. 얘는 진수, 그러면 밑이 이니깐 밑이 이니깐 어떤 모양? 증가함수. 증가함수면 최소값이 되려면 진수가 작아야 한다. 지수함수랑 비슷하죠? 그래서 지수함수 이해하면 쉽습니다. 밑 확인, 그래프, 에프엑스에 따라서 y값이 달라진다. 자, 그래서 진수를 새로운 함수 에프엑스라고 두면 밑은 이이므로 증가함수 모양, 즉 y는 증가함수 모양. 그래서 진수가 최소가 되어야, 에프엑스가 최소가 되어야 y도 최소가 된다. 그래서 에프엑스의 최소값을 먼저 구한다. 어떻게? 이차 함수, 그래프, 아무런 말이 없으니까 실수 전체 범위고, 꼭지점에서 최소값 x는 이일 때 에프엑스 최소값 이. 그러므로 x는 이일 때 y는 에프엑스에다가 이 대입, 이 대입. 그래서 y는 일. 그래서 a는 이, b는 일. 그래서 삼. 이해됐죠? 자, 봅시다.
제한된 범위에서 최대 최소 하나로 봅니다. 진수 하나, 진수. 그래서 진수를 새로운 함수 에프엑스로 치환하면 밑은 이분의 일이므로 감소함수, 감소함수. 무슨 말이야? 진수가, 진수 에프엑스가 작을수록 y는 최대, 진수 에프엑스가 클수록 y는 최소. 외우지 말고 그래프로. 그래서 우리는 에프엑스 먼저 구합니다. 에프엑스의 최대 최소. 그런데 아까와 다른 점은 x의 범위가 주어졌어요. x의 범위에서 에프엑스의 최대 최소. 다 알죠? 그래프, x 범위. 그래서 x는 마이너스 일일 때 에프엑스 최대값 팔, x는 일일 때 에프엑스 최소값 사. 근데 우리는 요 값을 구하는 게 아니라 y의 최대 최소. 그래서 x는 마이너스 일일 때 대입, 에프엑스에 팔을 대입. 그래서 마이너스 삼 마찬가지. 그래서 최대값 마이너스 이, 최소값 마이너스 삼. 이해됐죠? 흐름을 기억해야 돼요. 외우지 말고 흐름만 기억하면 됩니다. 그러면 언제든 할 수 있어요. 나이 들어서도 할 수 있어요. 사실입니다. 쌤이 하잖아요. 안 외워도. 자, 이 함수의 최대 최소. 아, 그리기 어려워요. 치환할 수 있어요. 치환하면 범위. 치환하면 범위. 그래서 로그 x를 t라 두면 마찬가지로 이렇게 이런 느낌. T의 범위가 나왔어요. 그러면 y는 t에 관한 이차 함수, t의 범위, 주의, t의 범위. 그래서 이렇게 t는 일일 때 y의 최소값 일을 대입. 그래서 y는 일, t는 이일 때 y 최대값 이 대입. 자, t는 로그 삼 엑스였죠. 그래서 t가 일이면 x는 삼, t가 이면 x는 구. 확인.
자, 같습니다. 그리기 어려워요. 치환. 그러면 밑이 이분의 일이니까 감소함수. x가 최소일 때 t는 최대, x가 최대일 때 x가 클수록 t는 최대, 쏘리, x가 클수록 t는 최소. 왜? 밑이 이분의 일인 감소함수니까 t. 그래서 요렇게 t의 범위 중요, 치환하면 범위. 그래서 y는 요렇게, 그래서 이렇게, 그래서 함수 그래프. T가 마이너스 일일 때 최대, t가 이일 때 최소. 자, 여기 잠깐 봅시다. 여기서 이렇게 넘어갔어요. 얘는 t 바로 나오는데 얘가 바로 안 나오죠. 그래서 우리 앞에서 로그 연산, 진수 나누기는 빼기 이분의 일, 이의 마이너스 일 제곱 빠져나오고 마이너스 사는 이의 제곱 빠져나오고 t로 치환. 요렇게 이해됐죠? 자, 특수꼴 봅시다. 아, 그리기 어려워요. 그런데 준식을, 준식, 주어진 식, 덧셈, 밑이 같아요. 진수끼리 곱해요. 로그 성질, 밑이 삼이므로 증가함수, 진수가 작을수록 최소, 진수가 작을수록 최소, 최소값을 구해야 돼. 양수 조건. 아, 산술기하. 산술기하는 정리했죠? 그래서 전개 먼저 하고 양수, 산술평균, 기하평균에 의하여 먼저 얘 오는 상수니까 오는 안 변해요. 얘는 변해요. 엑스와이에 따라서. 그런데 양수 합의 최소값 산술기하 사, 최소값 사, 대입 최소값 구. 항상 등호 성립. 동그라미와 세모가 같을 때. 그래서 x는 일.
주어진 식의 주어진 식의 최소값은 구를 대입하면 이가 된다. 이해됐죠? 마지막 문제 봅시다. 자, 아, 그리기 어려워요. 밑에도 문자, 지수도 문자. 쫄지 말고 지수의 로그를 취한다. 보통 상용 로그. 왜? 지수의 로그가 있으면 양변에 상용 로그를 취한다. 지수의 로그가 있으면 왜? 지수가 내려오니까. 지... 로그 성질. 지수가 내려와요. 양변에 로그를 취한다. 중요한 스킬이고. 그래서 양변에 상용 로그를 취하면 진수의 지수 앞으로 빠져나와요. 진수의 지수 빠져나와요. 그래서 이렇게. 그래서 치환, 로그 x를 t로 치환하면 x의 범위, 그래서 로그 x의 범위는 영부터 이, 알죠? 그래프로 봐도 되고. 그래서 t의 범위, 그래서 다시 얘는 즉 로그 y는 t제곱 이티. 자, 밑이 십이에요. 증가함수예요. Y가 클수록 전체는 최대, y가 작을수록 전체는 최소. 우리는 y의 최대 최소를 구해야 돼요. 그래서 전체가 클수록 y도 최대, 전체가 작을수록 y도 최소. 그래서 이 함수의 최대 최소를 구하면 어디에서? T의 범위에서, t의 범위에서. 그래서 로그 y의 최소값은 영, 로그 y의 최대값은 팔. 그래서 y는 일, y는 십의 팔 제곱. 우리는 y값을 구하는 겁니다. 잘해놓고 영, 팔이라고 하면 안 돼요. y의, y의 최대 최소, 로그 y의 최대 최소가 아니라 y의 최대 최소. 계산 주의.